2025년 구정 명절을 맞아서 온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교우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위기와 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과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가 임하도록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도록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모든 국정과 또 우리 국민들의 삶 속에 이 나라의 미래 속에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짓과 불의가요, 온 세상에 다 드러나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가 이 땅 가운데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위기는 우리를 쓰러뜨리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위기를 통해서 더 강해졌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더 돈독해졌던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믿음으로 잘 이겨낼 것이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큰 유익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런 믿음, 그 소망을 가지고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시기에 우리 크리스천 지도자들이 해야 될 역할이 저는 참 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크리스천 지도자들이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리더십을 잘 발휘하고 무엇보다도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가고 다스려서 이 위기와 혼란이 빨리 수습되고요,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런 시기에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말과 행동에 있어서 좀 조심하고 또 신중한 것이 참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 공격하고 비난하는 이야기들은 좀 자제하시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의 아픔을 통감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또 우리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도요, 혹시나 갈등이 되거나 다툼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자제하시고 믿음으로 서로 축복하시고 격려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혹 보면 갈등이나 분열 같은 것을 조장시키고 서로 이렇게 편을 가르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너무 당연시돼 있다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 되어야 할 가정과 또 교회조차도 때로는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읽을 텐데요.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위기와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재앙이 아니고요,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의 미래에 소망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이 위기를 넘어서 우리에게 소망과 평안을 주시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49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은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향해서 축복하는 말씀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147년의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참 험악한 세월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생의 마지막에 서 있습니다. 그가 믿음의 아버지로서 마지막으로 해야 될 역할이 뭘까? 그는 자신의 아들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는 일을 한 거죠. 저는 아버지로서 또 우리가 믿음의 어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 늘 곰곰이 생각해 볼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로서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축복하는 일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모습을 보면 부족한 부분들도 있겠죠. 책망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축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축복의 말을 듣기가 참 어려워요. 오히려 비교하고 경쟁하는 말, 또 공격하고 비난하는 말들, 우리를 깎아내리고 무시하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상처가 됩니까? 낙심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모로서 또 어른으로서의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건 이런 마음을 헤아리는 거겠죠. 그리고 격려하고 힘을 주면서 정말 믿음의 사람답게 잘 살아갈 수 있다고요. 그렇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우리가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해야 될 역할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요셉을 향해서 축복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을 어떻게 축복하면 좋을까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요. 하나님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고 나누는 삶을 살라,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요셉의 인생을 가르쳐서 무성한 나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에 가지가 아주 풍성하게 달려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만큼 풍성하고 번영하는 인생을 살라 하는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때도 굉장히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대제국의 애굽의 국무총리 2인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의 삶이 굉장히 풍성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야곱은 이렇게 요셉의 인생이 풍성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은요, 샘 곁에 있는 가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인생이 풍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나무의 가지가 풍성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샘이 옆에 있었던 이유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요셉의 인생이 그렇게 번영하고 풍성할 수 있었던 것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요셉이 자신의 인생만 풍성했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돼서 자신도 그런 권세와 명예를 누리게 됐지만 그를 통해서 애굽에 살던 많은 사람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아버지와 형제들, 또 주변 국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요셉은요, 자기의 인생도 복된 인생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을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서만 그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먼저 복을 주실 겁니다. 우리가 그 복을 누리지 않으면 우리는 그 복을 나누어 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먼저 그 복이 임하도록 축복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복을 우리 안에 가두어 두지 마십시오. 그 복을 흘러가게 하는 사람들이 돼야 합니다. 마치 사해처럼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흘려보내지 않아서 죽은 바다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 호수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인생을 살아서 정말 생명력이 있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올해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면서 성숙함을 드러내는 교회라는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먼저 큰 복을 내려주시고 그 복을 이웃과 세상을 향해 나누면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라 하는 축복입니다. 23절에 보니까요, 요셉을 향해서 활을 쏘는 사람들이 학대와 적개심을 가지고 요셉을 공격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니까요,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꾸니까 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시기했죠? 미워했죠? 그를 죽이려고 했고 결국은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지 않았습니까?
또 애굽의 친위 대장이었던 보디발의 신임을 받고 있었을 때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유혹하고 또 모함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감옥에 갔지만 그곳에서도 신앙인답게 살아가고 있었을 때 요셉의 도움을 받았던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요셉의 호의를 까맣게 잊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세상은 원래 그런 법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격려하거나 응원하거나 그렇게 호의적으로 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말씀합니다. 세상의 활이 강하지만요, 요셉의 활은 더 강하고 더 굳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팔에는 힘이 있고요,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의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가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할 때 세상은 그렇게 우리에게 호의적이지 않을 겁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권력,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를 악용해서 지금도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려고 할 겁니다. 우리를 궁지로 몰아넣으려고 할 것이고요. 우리를 위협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능력으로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나아가 맞서 싸워 이기는 그리스도의 용사들이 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담대하게 믿음의 싸움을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믿음의 선조들의 복을 계승하면서 살라 하는 축복입니다. 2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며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야곱은 요셉이 아버지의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요, 바로 야곱의 축복을 이어받아서 그 축복을 이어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은요, 대를 이어가면서 더 풍성해지고 더 강해지는 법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을 찾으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조들에게 주셨던 복을 기억하면서 그 복을 자신들에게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믿음은 대를 이어가면서 더 풍성해지는 것이고요. 믿음이 더 강해지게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6절 말씀도 보십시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말씀합니다. 야곱은 내 아버지의 축복이 선조들의 축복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의 아버지의 축복은 누굽니까? 야곱의 축복이죠. 그 축복이 그 믿음의 선조들이 누렸던 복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대를 이어갈수록, 해가 더해갈수록 그 믿음이 더 커지고 풍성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잘 계승해서 우리가 풍성한 믿음의 복을 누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로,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로 이 믿음을 잘 계승해 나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복을 누리고 이 선조들을 통해 주셨던 믿음의 복을 잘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가문에서 신앙생활을 하셨습니까? 그러면 감사하시면서 믿음의 선조들이 누렸던 그 복을 여러분 잘 계승하셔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이 우리 자녀들에게로 더 풍성하게 이어져 갈 수 있도록 믿음을 잘 전수하는 역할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믿음의 개척자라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같이 살아가기를 결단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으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의 자손들에게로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 믿음이 잘 이어지고 믿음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흘러오는 모든 저주의 고리들이 다 끊어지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치는 가정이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가문 속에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삶에 더욱 풍성해지도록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구정 명절에 예배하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가정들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구정 명절을 마치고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축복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서로를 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나누는 삶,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믿음의 선조들의 그 모든 신앙의 유산을 잘 계승해서 더 풍성한 믿음의 복을 누리는 가정들이 다 되셔서 담을 넘어가는 무성한 가지와 같은 요셉의 축복이 우리의 가정 속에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구정 명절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한 해를 예배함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지만 기쁨과 소망보다는 여전히 염려와 걱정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큰 어려움과 위기가 있고 우리 개인의 삶도 참 만만치 않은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소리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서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고 갈등하거나 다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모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언어를 선포하게 하시고 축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나누는 삶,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선조들의 믿음을 잘 계승해서 그 믿음을 더 풍성하게 이어가는 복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귀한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믿음의 가정들 축복하여 주셔서 예배하는 일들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친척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셔서 가족 구원과 천국의 기쁨이 우리의 가정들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을 보내기 위해 먼 길을 오고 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복된 명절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우리의 삶에 늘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